우리 아빠가 육십칠 세에 바람이 났대. 평생을 지옥같이 싸우던 엄마가 그러더라. 근데 진짜 지옥은 지금부터였어. 그 여자가 싸준 반찬이라며 버리질 않나. 아빠가 먹는 약은 그 여자랑 자려고 먹는 거라며 소리치고 방에서 통화하는 내용까지 전부 다 나한테 중계해. 하루에 여섯 시간. 길면 열두 시간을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데 미칠 것 같아. 언니가 그만하라고 하면 아빠 닮아 싸가지 없다고 내게 욕을 해. 결국 모든 감정 쓰레기통은 나랑 언니야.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? 오빠한테는 한마디도 안 해. 아들은 스트레스 받을까봐 딸들한테만 전부 쏟아내는 거야. 엄마의 그 불쌍한 인생이 무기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. 이혼하면 되는데? 돈 일 원이라도 더 받겠다고? 우리를 쪼아대. 증거 잡아와라. 니들은 아빠 편이냐 소리치면서 결국 아빠에 대한 복수가 아니라 그냥 돈 때문이었던 거야. 방금도 엄마 전화에 라면 불어터지는 거 보면서 현타가 왔어. 아빠도 엄마도 둘 다 너무 지긋지긋해. 여러분이라면 이 지옥에서 어떻게 탈출하실 건가요?